자, 무뎅코인을 좀 살펴보면은 이렇게 원화 추가했을 때 어, 무뎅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한 게 있는데, 무뎅코인은 보시다시피 솔라나 네트워크가 이제 지원 네트워크고요. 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무뎅은 태국의 작은 하마를 모티브로 발행한 밈코인이 되겠고요. 뉴욕타임즈, 유니버셜 픽처스 등의 트위터에서 무뎅과 관련 트윗을 업로드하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주목받았고, 구월 십일 솔라나 네트워크 코인 런칭 플랫폼 펌프펀을 통해서 fair launch로 발행되었습니다. 그런 솔라나 기반의 코인이 어, 이더리움 창립자 태국 스타 하마 무뎅의 억대 성탄절 선물을 줬다라는 게 뉴스를 통해서 밝혀진 바가 있습니다. 부탈릭 부테린은 동물원에 사억 원을 기부하면서 무뎅 밈코인이 급등을 하게 되고요. 이제 이더리움 관련 무엇이 있지 않을까라는 관련 추측까지 하는 어, 사람들이 늘어났고, 이제 이게 솔라나 밈코인이 아니고 이더리움 밈코인 아니냐 이러한 얘기까지 돌고 있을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이제 무뎅이 예전에는 이더리움 기반으로 해서 나온 것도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는 태국의 스타 아기 하마 무뎅이 이 위 가상화폐 이더리움 창립자로부터 일천만 밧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다고 합니다. 약 사억 삼천만 원 상당이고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무뎅이 자라는 동안 그의 양부가 되어 주, 주겠다 이런 얘기까지였어요. 그래서 양부모가 되는 동물 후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약 칠십 퍼센트가 뛰어 올라오면서 거래량은 약 천삼십칠 퍼센트 부풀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랬는데 어, 요번에 이더리움 가격도 상당히 올랐죠. 이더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면서 이제 무뎅 또한 가격이 상당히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더리움 가격을 보시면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나 상승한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렇게 올라간 이더리움 가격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거기다가 아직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더 상승할 일만 남았는데, 어, 그러면 이더리움 오른 거랑 무뎅이랑 관련이 있을까라고 추측을 할 수도 있는데, 이더리움, 솔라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무뎅에 있어서 영향을 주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면은 무뎅 또한 상승한다. 이런 공식이 거의 성립되어 있고요. 이더리움이 많이 오를 것으로 추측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무뎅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현재 무뎅의 가격은 약 구십칠 퍼센트 상승을 한, 어, 엄청나게 갑작스럽게 많이 오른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구십오, 구십칠을 왔다 갔다 하면서 가격이 급등락을 하고 있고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으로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어, 무뎅코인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지-, 어, 진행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더리움 올라간다고 얘기했을 때 여러 가지 관련 코인들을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무뎅 또한 하나의 리스트에 들어가 있었고 이게 결과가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밈코인이 이천이십사 년 어, 섹터 중에 최고 수익률로 마감을 했습니다. 더 블록 데이터에 따르면 디지털 자산 인덱스 개발 및 유동성 공급업체 지엠씨아이의 밈코인 지수가 지난 십이월 삼백이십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고요. 이천이십사 년 암호화폐 섹터 중에서 최고 수익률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도 수익률이 가장 높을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코인, 제가 아직 오르, 올라가지 않은 그런 코인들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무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되게 다양하고 수익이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빗썸, 업비트 등등 성장한 그런 코인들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로 무뎅이라고 보내주세요. 어, 유튜브 가이드 정책 위반이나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면 제 채널이 삭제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안내 드리는 점 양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